신명기 10장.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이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오고 그 나무 궤를 하나 만들라. 내가 깨트린 처음 판에 쓴 말을 네가 그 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궤에 넣으라 하시기로 너는 조각으로 궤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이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매 여호와께서 그 총회 날에 산 위의 불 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궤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브에롯 브네야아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을 직임하였으며 또 거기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 욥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 여호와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게 하매 하나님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였으니 그 일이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부귀시 없으며 기업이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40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나를 차마 멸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 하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의 그의 위의 만물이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네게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이 너희를 만민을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시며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 살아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네 찬송이시요 네 하나님이시라. 네 눈으로 본 것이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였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네 하나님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아멘.